첫 번째 기체의 가조립에 이어서 두 번째 기체는 어, 일사천리로 접착을 하면서 제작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세 번째 기체까지 제가 작업을 할 것 같은데요. 어, 한 대 정도 가조립을 해보니까 전반적으로 잘 맞기 때문에 두 번째, 세 번째는 그냥 뭐 바로바로 어, 조립과 접착을 함께 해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도색 편의를 위해서 일부분은 접착을 안하고 일단은 분리할 수 있도록 조립을 했는데요. 특히나 지금 음, 날개의 브레이크가 되는 부분, 그리고 어, 전면 계기판, 사출 자석 등은 접착을 안 했습니다. 그리고 엔진, 꼬리 날개 부분도 접착을 안 했는데요. 일부분은 저 부분에 퍼티를 발라서 접합선을 수정을 해야 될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분리를 해놓고 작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도색하고 나중에 충분히 접착을 해도 괜찮을 부분들이라 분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메인 랜딩 기어가 수납되는 부분에 보시면 그 부품이 음, 어, 안에 내부에 parting line이 보이는데요. 그 부분은 조금 수정을 해줘야 될 부분이라 그 부분은 아직 접착을 안 했습니다. 어, 랜딩 기어들이 붙는 부품들은 다 빠질 수 있게끔 일단 저 상태로 해놨는데요. 내부에 이제 항공 백색을 도색하고 난 다음에 어, 접착을 할 수 있도록 저 부분은 다 일단은 미접착 상태로 어, 조립을 했습니다. 어, 세 번째 기체도 지금 작업을 할 생각이라 또 그거까지 작업을 하면 음, 조금은 뭐 작업량이 많아질 것 같은데, 워낙 킷 자체가 잘 나와서요. 몇몇 부분 조금만 만져주면 금방금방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필요한 뭐 다듬는 작업, 또 잘라놓는 작업 등은 이미 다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.